안녕하세요, 뉴에이지원입니다. 오늘은 백만원짜리 신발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삼오공 V two 리뷰를 들고 왔어요. 구매한 지는 이 주 정도 됐는데 이놈의 게으름 때문에 이제서야 리뷰를 하게 되네요. 짜잔! 아직 개봉도 안 해봤어요. 음. 이게 뭔데 그렇게 오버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아디다스 칸예웨스트 협업 슈즈로 온라인 raffle 추첨을 통해서만 구매가 가능한데요. 제가 성공을 했습니다. 진짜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좋네요. 저는 압구정 아디다스 매장에서 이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한정 수량으로 나오다 보니까 지금 프리미엄가가 붙어서 한 백만 원에서 높게는 백오십? 근데 지금 좀 시간이 지나서 백만 원보다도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같이 열어볼까요?
그레이 컬러 어퍼에 오렌지 스트라이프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이 컬러는 오렌지가 아닌 beluga solar red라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그냥 편하게 오렌지라 할게요. 그 위에는 에스피엘와이 삼오공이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오렌지 스트라이프 양쪽은 그라데이션 효과가 입혀져 있어서 더욱 예쁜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밝은 그레이와 어두운 그레이 컬러 둘이 스트라이프를 형성하고 있어요. 앞코도 독특하게 생겼죠? X자 스티치가 보이시나요? 퀄리티가 아주 크... outsole은 뒤꿈치에서 앞코 쪽으로 올수록 얇아지는데요. 전체적으로 조금씩 돌출되어 있어서 발이 살짝 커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깔창에도 역시 협업 제품답게 아디다스 불꽃 로고와 이지 문구가 프린팅되어 있어요. 깔창을 제거하면 나오는 이 스티로폼 같이 생긴 것은 충격을 흡수해주는 부스트 폼이에요. 발 뒤꿈치가 닿는 부분에는 아디다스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삼선이 새겨져 있어요. 사이즈는 평소 저는 이십오에서 삼십을 신어서 이지부스트도 이백삼십으로 구매했는데 저한테 딱 좋았어요. 여유있게 신고 싶으신 분들은 사이즈 반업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아직도 한 번도 밖에 신고 나가질 못하고 있어요. 이거랑 같이 코디하려고 주문한 옷이 있는데 이번에 발매한 슈프림이랑 언더커버 엠에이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배송 문제로 파리 어딘가에 발 묶여 있어서 그게 무사히 도착을 한다면 그 아이랑 이 아이랑 같이 매치해서 예쁜 가을 룩북 영상으로 제대로 한 번 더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 날을 기약하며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